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성령의 손에 맡겨진 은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부터 성령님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을 생각하면 강한 감정, 그리고 뜨거운 체험, 눈에 보이는 현상부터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증언하는 성령님은 사람을 흥분시키는 분이 아니라 사람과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감정을 흔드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순간을 흔드시는 분이 아니라 삶을 빚으시는 분이시죠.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는 성령의 역사 가운데서도 특별히 은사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고린도 교회는 은사 때문에 은혜로워지기보다는 오히려 많이 흔들렸던 교회였습니다. 어떤 은사는 높이고 어떤 은사는 가볍게 여기고 그리고 은사로 사람을 판단하거나 은사로 서열을 만들었습니다. 결국 은사가 사랑의 통로가 아니라 갈등의 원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은사로 비교하고 그리고 판단하고 그리고 상처를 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떤 은사가 더 크다, 누가 더 영적이다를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질문합니다. 은사가 왜 주어졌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질문은 고린도 교회만을 향한 질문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향한 질문이며 바로 나 자신을 향한 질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을 어떤 지체로 부르셨는지 깊이 깨닫는 은혜가 이 밤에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는 구경꾼이 아니라 이미 몸의 일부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말씀은 은사는 다양하지만 근원은 오직 한 분 성령님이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4절에서 6절입니다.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아멘. 사도 바울은 은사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기초 공사부터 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그리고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한 분이므로 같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의도적으로 여러 가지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같다는 말을 더 강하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다양한 은사가 있다는 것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설계입니다. 성령님은 똑같은 사람을 복사하듯이 만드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한 사람이 아니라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몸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지체가 눈이면 몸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모든 지체가 우리의 손이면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다양함은 부족함이 아니라 완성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다양함을 은혜로 보지 않고 비교의 기준으로 삼을 때가 많습니다. 나는 저만큼 못해. 왜 나는 눈에 띄는 은사가 없을까? 내가 가진 건 별로 쓸모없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부터 성령의 은사는 은혜가 아니라 우리에게 짐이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사의 크기를 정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실수로 은사를 나누어 주지 않으십니다. 바로 뒤에 에베소서 4장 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아멘.
성도 여러분, 은혜의 분량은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정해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교회에, 그리고 지금 이 교회 공동체 안에 바로 당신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우연히 있는 은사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말씀은 성령의 은사는 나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유익은 개인의 만족이 아닙니다. 더 인정받기 위함도 아니고 더 주목받기 위함도 아니며 더 영적으로 보이기 위함도 아닙니다. 성령의 은사는 교회를 살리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은사는 자랑의 근거가 될 수가 없고 낙심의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은사는 소유가 아니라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성경은 은사를 능력이라 하지 않고 맡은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은사를 받았는데 교회가 세워지지 않는다면 그 은사는 이미 방향을 잃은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누군가가 위로를 받고 한 영혼이 다시 예배의 자리에 서고 공동체가 조금 더 따뜻해진다면 그것이 바로 성령의 은사가 가장 건강하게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성령님은 오늘도 무엇을 할 수 있느냐 보다도 누구를 살릴 수 있느냐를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말씀입니다. 우리는 한 몸이며 약해 보이는 지체일수록 더 귀하게 쓰임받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아주 현실적인 비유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2절 말씀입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아멘. 하나님은 약해 보이는 지체를 필요하다가 아니라 요긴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은 강한 지체를 찾지만 하나님은 버텨주는 지체를 귀히 보고 계십니다. 우리 몸에는 눈도 필요하고 손도 필요하고 그리고 발도 필요합니다. 눈이 없으면 방향을 잃게 되고 발이 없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몸에서 필요 없는 지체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눈에 띄지 않는 지체를 쉽게 지나쳐 버리곤 합니다. 말이 없는 사람, 그리고 뒤에서 조용히 기도하는 사람, 알아주지 않아도 항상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 하지만 하나님은 그 지체들을 더 요긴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보이는 힘이 아니라 안에서 버텨주는 지체들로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혹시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느끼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는 너무 약한 존재야. 나는 늘 뒤에만 있어. 나는 없어도 될 것 같아. 이런 생각들, 이런 연약한 생각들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지체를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귀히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강한 사람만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진짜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는 지체들로 세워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다스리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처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 오늘도 각 지체들에게 필요한 은사를 나누어 주시고 계십니다. 비교하지 말라고, 그리고 낙심하지 말라고, 그리고 혼자 서지 말라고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오늘 이 밤에 이 한 가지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통해서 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드릴 때 성령님은 우리 각 사람을 가장 알맞은 자리에서 가장 아름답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